안녕하세요. 오늘은 헥토 파이낸셜 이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보시면 한때 헥토 파이낸셜 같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이런 식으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었지만 시장에서는 거품이라고 보는 분위기가 커지며 하락세로 좀 꺾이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오늘 아침에도 뭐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 연락을 너무나 많이 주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 중에 이렇게 주식 정보 받아 보시고 거의 네배 가까이 큰 수익 보신 분들 많이 계시다 보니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 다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세력 정보인 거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20년 이상을 증권가에 있으면서 알게 된 지인들을 통해 진짜 중요한 정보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우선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희망을 드리자면요, 이 종목까지 끝난 건 아니고요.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은 접하기가 힘든 어떤 충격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 있는데요. 만약에 진짜 이대로만 된다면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주가에서도 단기간에 최소 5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큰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010-5630-3259 헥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깐요 주말 야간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이 정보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저도 이 내용들을 시원하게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와 이 매집 구간까지 나와 있다 보니 이렇게 공개된 곳에서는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 정보를 받았는데요 그래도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 내용을 모르면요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주가를 흔들 때 이렇게 또 당할 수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런 자리에서 많이 답답하실 텐데 대응 방법과 정보를 알고 나면요 많이 안심이 되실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이곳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010-5630-3259 헥토 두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이 주식이 인생 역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보답으로 인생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인생에 세 번의 대박 기회가 온다면 지금이 그 중에 한 번일 거라고 자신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자신 있게 준비한 종목이거든요. 사실 제가 2024년에도 대박 주 하나 추천드려서 재미 좀 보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어디서 이런 종목을 찾았냐고 칭찬을 너무 해주다 보니까 기분이 좋아서 올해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2025년 대박 주 완전 대박 주식 아직 시작도 안한 싱싱한 놈으로 야심차게. 두 종목 선정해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이 종목 출발하기 전이고요. 미리미리 잡으셔야지 나중에 이 종목이 뭐 다섯 배, 여섯 배 오르는 거 지켜만 보다가 10배 넘어갈 때 추격 매수해서 물리지 마시고요. 지금 기회 잡는 사람이 위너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 종목 좋다. 와, 대박이다. 하면서 옆집 아줌마나 뭐 세탁소 아저씨까지 다 하는 그런 주직 사지 마시고요. 이거 차트 괜찮은데 아 지금 완전 저점인 것 같은데 하면서 감으로 하는 투자도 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묻지마 투자는 그만하시고 정보가 있고 검증된 기업으로 타이밍 좋을 때 저점 매수하셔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친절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 뉴스에 나오지 않은 미공개 정보와 이런 수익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 책임지니깐요. 그냥 편하게 같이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한 힌트를 좀 드리자면요 일단 이 종목은 못해도 아홉배 이상은 가능하다고 보는데요 이 아홉배만 오른 게 아니라 최소 아홉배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괜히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이 매력적인 게좀 뭐냐면요 여의도 중간가에서 제2의 소룩수라고 불리는 종목인데요 소룩수라고 아시죠 14대1 비율 이 무상증자를 했던 그런 기업인데요 이 종목 역시 역대급 고비율 무상 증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유보율이 무려 13,000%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감이 안 오실 텐데 유보율이 9,000%만 넘어도 아, 이 기업은 돈이 남아도냐? 무상 증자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이 많이 나오는데 이 기업은 10,000%도 10 아니고 13,000%거든요. 이뿐만 아니라 세력들이 3년 동안 물량을 차곡차곡 모으고 있다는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얘네가 아무 이유 없이 3년 동안 물량을 매집하지는 않거든요 그만큼 재무가 받쳐주는 안전한 기업이라는 말인데요 그것도 부족해서 저희 쪽에서 2년간 기업 방문해서 기업 안정성이나 미공개 정보들도 확인을 했는데요 워낙 자주 방문을 하다 보니까 이 관계사 측에서 가끔 먼저 연락이 와서 점심 약속도 할 정도로 정말 기업에 대해서 잘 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무상증자로 유명했던 종목 두 개만 보고 가겠습니다 소룩스 무상증자 시로 900원대에서 8,800원까지 올랐었는데 거의 900% 이상 이렇게 상승을 했었고요. 이 다음 종목이 노토스인데 지금은 HLB 바이오스템으로 사명이 바뀌었지만 이 당시에는 노토스 무상증자로 유명했었죠. 이 종목도 4,000원대 하던 주식이 10배 이상 올라서 대박이 났었는데요. 1억만 넣어도 10억이 되는 상황인데. 이런 종목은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소개시켜드릴 두 종목 중에 한 가지 차트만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자마자 아 그냥 평범한 차트네 뭐 이런 생각도 하셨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종목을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은 터지는데 주가가 크게 안 올라가고 다시 내려간 다음에 심지어는 이 구간에서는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죠 급등하기 전에 완전 저점에서 추천을 드리는 건데요 지금 이 자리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냐면요, 대략 이 정도에서 작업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오랫동안 물량을 모은 만큼 한번 터지면요, 이 노터스처럼 백두산 화산 폭발하듯이 순식간에 올라가니까 이렇게 출발하기 전에 미리 미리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최소 900% 이상 예상한다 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라는 얘기고요. 정보는 무료입니다. 번호는요, 010 5630 3259. 문자로 역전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아까 설명드린 종목 두개다 알려드리고 종목 매수 시나리오까지 보내드릴 거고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뭔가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 종목 꼭 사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고요 제가 도움드리려고 하는 거지 이 종목 매수 시나리오 받아보시고 나랑 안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정보. 받아 보시고 안 사셔도 됩니다. 강요하는 거 아니고요. 일단 종목명, 매수 시나리오 받아 보시고 판단은 주주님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보 무료고요. 010-5630-3259 문자로 역전이라고 남겨 놓으시면 이 대박 주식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